원희룡 입장을 또 바꿨다. 양평도로 여야가 전문가 불러 노선 정하자. 왜는 왜 이러는 걸까요? 왜 말을 자꾸 바꾸는 걸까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원희룡은요, 자기의 이익에 부합하는 행동만 한다. 그러니까 자기 살 길 지금 찾아가는 건데 어떻게든 자기 임기 안에 변경안에 손대지 않으려고 지금 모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다. 저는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또 무슨 얘기인지 한번 볼까요? 원희룡이요, 양평고속도로 사업과 관련해서 여야가 객관적 전문가들을 불러 노선을 정하자는 입장, 이걸 밝혔다는 건데, 사실상 김건희 여사 일가 특혜 의혹을 제기한 민주당의 선사과를 전제로 사업을 재개하겠다는 입장을 거둔 겁니다. 사업 백지화를 선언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 두 차례나 말을 바꾼 셈이다. 자, 민주당이 사과를 하면 사업 재개한다라고 했는데 사업을 재개할 수가 없어요. 이게 변경안으로 탑을 뜨기 시작하면 원희룡은 빼박 감옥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희룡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김건희와 윤석열에게 반항도 못하고 뭔가 하는 척을 하면서 자기는 위험에서 빠져나가고 싶고, 지금 딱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전문가들을 불러서 어? 노선을 정하자. 지금 이 얘기가 뭡니까? 본인이 책임지지 않겠다는 이야기를 끊임없이 던지고 있는 겁니다. 자, 전문가들이 결정을 하면 봐라, 이거 내가 한 게 아니라 전문가들이 결정한 거다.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든 김건희의 이 그랩에서 벗어나고 싶어. 원희룡은 지금 그런 스탠스입니다. 전문가들을 불러 노선을 정하자. 자, 그러면 강상면이 유리하다라고 쉴드 쳐줄 전문가들을 국민의힘 쪽이나 정부 쪽은 모으겠죠. 민주당과 야권에서는 당연히 정상적인 학자들을 모으겠죠. 케이디아이 예타를 통과시킨 거기 있는 전문가들만 불러도 사실은 게임은 안 되는 거고, 뭐가 됐든 원희룡은요, 원한 대로 가든지 변경한 대로 가든지 뭐가 됐든 전문가들에게 이거를 토스하고 싶은 겁니다. 이게 지금 얘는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이런 걸 가지고 원희룡이 김건희를 위해서 애쓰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게 아니야. 얘는 책임을 어떻게든 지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는 중이야. 거기다가 김건희와 윤석열에게 찍히지 않는 선에서 책임지지 않기 위한 묘수를 찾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타당해 보입니다. 자, 원희룡이 무슨 얘기를 했냐? 정의당 심상정 의원이 이미 노선검증위원회를 여야가 함께 꾸리자고 제안했기 때문에 국민의힘 간사를 중심으로 전문가 검증위원회 구성을 진행하게 될 것이다. 심상정이 사고를 하나 친 겁니다. 자, 심상정이요, 씨비에스 라디오에 출연을 해서 노선이 어느 게 진짜 타당한가 하는 문제는 사실 우리 국회에서 따지기가 상당히 어렵다. 전문적인 영역이니까 논란이 된 만큼 객관적인 노선 검증위원회를 구성해서 타당성대로 결정하면 된다. 이런 말을 하자마자 Thank you 심상정. 원희룡에게는 갑자기 천사가 등장을 해버린 겁니다. 심상정이라는 천사가. 그러니까 바로 그걸 받아서 전문가들한테 맡기자. 자, 근데 심상정이 이 노망난 할머니가 왜 이딴 소리를 했느냐. 얘는 사건의 본질을 외면하고 싶은 겁니다. 심상정은요, 윤석열 편이에요. 이 사건의 본질은 뭐냐? 왜 갑자기 종점이 바뀌었냐? 왜 바뀌었냐? 그리고 누가 바꾸라고 지시했느냐? 이게 핵심이에요. 어떤 게 타당한가가 문제가 아니라 왜 바꿨느냐? 십 년 가까이 논의되고 겨우 예타 통과한 이 원안에서 그 어떤 논의도 없이 갑자기 김건희 일가의 땅이 잔뜩 있는 강상면으로 변경된 이유, 이게 핵심이죠. 타당하냐? 뭐가 타당한데? 타당하면 가도 돼? 왜 바꿨냐? 권력형 비리라는 겁니다. 윤석열 정부 내에 일어난 일이에요. 인수위 때부터 차곡차곡 준비된 일이라는 겁니다. 이건 끝까지 파고들어서 탄핵까지 갈 수 있는 일이라고요. 그런데 심상정이 물타기를 합니다. 원안이 더 타당한지 변경안이 더 타당한지 전문가들한테 맡겨보자. 이런 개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노망나면 은퇴해야 된다. 본질은 그거예요. 왜 하필 김건희 일가 땅이 잔뜩 있는 강상면으로 종점을 갑자기 바꾼 이유가 뭐냐. 어떤 논의도 없이 예타가 다 끝난 그 사업을 누가 지시했느냐. 권력형 비리냐 아니냐. 이걸 들여다봐야 될 사안을 갑자기 타당성으로 넘어가 버려. 그러니까 이건 심상정이 윤석열 편이라는 증거다라는 겁니다. 자, 원희룡은 국정조사에 갈 곳도 없이 상임위원회에서 칠 일 전에 전문가를 부르면 되고 증인선서에서 거짓말하면 처벌도 가능하다. 원희룡이 지금 거짓말해서 걸린 게 몇 개야. 이번에 걸린 게 몇 개야. 처벌도 가능한가요? 그러면은 희룡이 형, 당신부터 좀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거짓말하고 바로 뽀록나고 거짓말하고 바로 뽀록나고 몇 개야? 이런 소리를 한다. 상임위원회를 무제한 열고 증인을 부르는데 협조한다는 방침을 갖고 있다. 지금 원희룡이 말하는 걸 잘 들어보면 어떻게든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싶어서 죽겠어. 제발 나한테 모든 총대를 매라고 좀 하지 마라. 최근에 올라온 영상들을 보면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백지화를 한 게 아니라 중단한 것이다. 그건 뭐야? 결정된 바가 없다라는 말을 계속합니다. 나는 변경안으로 결정하지 않았다. 이 얘기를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김건희 일가 땅이 있다는 것도 몰랐다. 나는 이 사업을 진행한 적도 없다. 결정된 바 없다. 내가 변경안으로 결정짓지 않았다는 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책임질 수 없다. 이건 걸리면 빼박 감옥감이다. 이걸 원희룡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놓고 이제 이런 말을 하죠. 이 고속도로 문제는요, 이미 정쟁화돼 있기 때문에 이걸 벗어나려면 전문가의 과학, 상임위를 통한 진실 규명, 고속도로 수혜자인 양평 군민 뜻을 최대한 모아내는 과정이 필요하다. 이러면서 양평 군민을 쓱 끼워넣습니다. 이게 양평 군민들을 위한 사업이 아니에요.
수도권에서 강원도까지 가는 데 있어서, 그리고 양평 거기에 있는 두물머리 거기에 너무 차가 많이 밀린다, 주말에는. 그래서 수도권과 전국에 있는 전 국민들을 위한 사업이지 양평 군민들을 위한 사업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양평 군민을 쓱 집어넣어서 여론전을 하려고 하고 자기는 책임에서 발을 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김건희를 위해서 총대를 메고 막 싸우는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제가 그렇게 해석을 해드렸고, 앞으로 원희룡의 워딩을 잘 봐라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잖아요. 지금 보시면 책임지려는 태도가 일도 보이지 않죠. 죽겠어. 어떻게든 전문가들한테 다 떠넘기고 싶어. 제발 전문가들 나와서 타당성 좀 해가지고 원안이 더 좋다라고 하면 나는 원안대로 간다. 변경안이 좋다고 하면 변경안대로 간다. 뭐가 돼도 전문가들을 앞장 세우면 자기는 빠져나갈 수 있거든요, 원희룡은. 그걸 지금 그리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이야기는 김건희나 최은순이나 윤석열에게는 굉장히 열받는 소리란 말이죠. 원희룡 저게 도망가려 그래? 어? 이런 느낌을 분명히 받을 겁니다. 이렇게 말을 꺼냈지만 저는 이것도 말 바꾸기 한다에 한 표 던집니다. 왜냐? 김건희가 조인트 깔 거거든. <laughs> 이거 김건희가 조인트 깔 거란 말이야. 전문가를 왜 부르냐고. 그거 변경한 대로 빨리 밀어붙이라고. 국토부 장관이 지금 네가 결정하면 되는 거를 결정권자인 네가 왜 지금 발을 빼려고 하냐. 김건희에게 조인트 한번 까이면 이것도 말 바꿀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laughs> 예측하고 있어요. 앞으로 한번 좀 지켜보시죠.